유아이는 예쁜 화면을 여러 개 만든 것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사용자의 입장이 되었을 때 어디에서 시작해서 어디로 이동하고 어디서 완료하나요? 이런 질문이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해결합니다. 유저 플로우 한 개를 정해서 실제로 작동해보고 마지막에 Figma로 내보내서 실제 협업이 가능한 상태로 마무리할게요. Day four 미션 UI 실체화하기입니다. 오늘 유저 플로우는 하나만 잡겠습니다. 대시보드, 강의 목록, 강의 상세, 결제 및 수강등록, 완료, 마이페이지. 지난 시간에 만든 자산을 확인해 보면은 나머지는 다 있는데 결제 완료 페이지가 없네요. 그러면 먼저 결제 완료 페이지를 만들어 줄게요. 결제 페이지를 선택하고 프롬프트를 입력해 주세요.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이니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모든 페이지가 준비되었으니 프로토타입 기능을 사용해서 실제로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한 모든 페이지를 선택한 후에 Generate Prototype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프로토타입이 생성되었으면 생성된 프로토타입을 선택하고 Interact 버튼을 누르면 직접 유저 플로우에 맞춰서 사용자 경험이 잘 이루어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Stitch에서 생성한 모든 asset은 평범한 디자인이 아니라 전부 에이치티엠엘로 작성된 실제 페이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호작용하면서 프로토타입을 확인할 수도 있고 에이치티엠엘을 따로 내려받아 구조를 확인하거나 직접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잘 만들어진 디자인을 Figma로 내보낼 시간입니다. 전에는 Figma로 직접 내보내기가 가능했는데 Stitch가 업데이트되면서 해당 기능을 더 이상 지원하지 않게 되었어요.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Figma의 에이치티엠엘 투 디자인 플러그인을 사용하면 됩니다. 우선 Stitch에서 내보낼 페이지를 전부 선택하고 ZIP 파일로 내보내주세요. ZIP 파일로 내보내게 되면 HTML 형태로 저장됩니다. 그 다음 Figma에서 에이치티엠엘 투 디자인 플러그인을 열어주세요. 아까 받은 압축 파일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HTML 파일 구조를 분석해 Figma 디자인이 입력됩니다. 디자인이 잘 입력되었네요. 이 상태로 전달해도 좋지만 여기에도 유저 플로우를 가볍게 추가해주면 훨씬 이해가 쉽겠죠? 우측에 프로토타입 탭을 누르고 버튼과 페이지를 연결해주면 간단하게 실행해 볼 수 있는 프로토타입이 만들어집니다. 어때요? 간단한 스케치에서 출발한 디자인이 협업 가능할 정도로 발전이 되었네요. 지금까지 기본 UI 디자인 생성부터 세부 디자인 수정, 유저 플로우 제작, Figma로 내보내서 프로토타입 연결까지 진짜 데모 가능한 산출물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은 AI 시대입니다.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하루 빨리 시작하시기를 바라면서 Stitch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